조 비진의 표시, 백팔 조 통정의 표시, 그 다음 백구 조 착오, 백십 조 사기 강박이 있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진의 아닌 의사표시부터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의요. 진의가 뭐죠? 진의. 진의는 특정한 내용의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봐봐요. 여기요. 먼저 표시 아래는 생각 줄고 생각, 표의자의 생각, 알겠죠? 이것을 말하는 것이지, 표의자가 줄고 진정으로 줄고 진정으로 X, 진정으로 바라는 사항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내가 어떠한 내용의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표시 아래는 여기다 써봐, 여기다 봐, 여기다 써봐. 표의자 써봐, 표의자, 표의자의 생각, 이렇게. 표의자의 생각, 이렇게. 알겠죠? 어? 됐나요? 자, 오케이. 자, 이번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표시행위에 상응하는 내심의 효과 의사가 없는 것이다. 자, 봐. 여기 표시행위를 뭐라고 한다? 표시 동그라미 해봐. 표시. 표시에 상응하는 내심의 효과 의사를 뭐라 한다? 의사죠? 알죠? 표시에 대응하는 의사가 없는 거죠. 했죠, 지금? 봐. 그러면 읽어, 읽어봐. 표시행위에 대응하는 효과 의사가 없는 건 여기 가로 묶어봐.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의사의 흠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그럼 이런 봐봐. 봐봐. 여기. 비진 표시가 뭐예요? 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준다고 얘기했죠. 봐봐. 표시를 준다고 얘기했죠. 준다는 것에 대한 의사, 의사, 생각은 있어 없어? 없죠. 그걸 비진이잖아요. 그러니까 표시에 상하는 의사가 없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의사가 없죠. 그래서 의사의 흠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진의 표시는 진의와 표시의 불일치를 표의자가 뭐하고, 뭐, 비진의 봐봐. 비진의는 모르고 동그라미 모르고, 모르고 그것을 착오라고 그래. 착오. 구별하라고 그랬죠. 비진의는 뭐라고 그래? 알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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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가 아니고 알면서 하는 걸 비진의. 모르고 하면 뭐라고 한다? 착오. 알고 하면 뭐? 비진의. 아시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재산을 강제로 뺏긴다는 것이 표의자의 본심에 잠재되어 있다 하여도 표의자가 강박에 의하여 증여의 의사표시했다. 이런 봐봐. 여기요. 강박, 줄고 강박에 의하여 증여의 의사표시. 이걸 우리 뭐라고 하죠? 이것을 우리가 두 가지 암기하라고 그랬죠? 당시의 상황에서는 최선이라고 판단해서 증여를 했다. 강박에 의하여서나마 증여를 하기로 하고 증여의 의사를 표시했다. 이걸 우리 뭐라고 한다? 진의 있는 의사표시다. 그래서 우리가 강의 내용과 다 똑같아. 진의 있는 의사표시다. 그래서 진의 아닌 의사표시. 봐봐. 진의 아닌 의사표시를 뭐라고 그래? 비진의 표시죠. 비진의라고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뭐다? 진의 있는 의사표시다. 이렇게. 맞아 틀려? 맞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진의 있는 의사표시다. 이렇게.
표의자가 의사표시의 내용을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바라지는 아니하였다면, 여기 봐봐. 진정으로 바란다. 우리가 진의라는 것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을 진의라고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어떠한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진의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볼까요? 당시의 상황에서는 그것이 줄고 최선이라고 판단하여 의사표시, 최선이라고 판단, 판단 동그라미, 판단했다는 말이 뭐예요? 생각을 했다 이 말이죠. 아까 우리 진의가 뭐라고 그랬죠? 어떠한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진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판단해요, 의사를 표시했죠. 여기까지를 진의라고 하죠. 진의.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 뭐란다? 내심의 효과 의사. 여러분 내심의 효과 의사를 뭐라고 그래? 진의라고 하죠. 진의. 진의가 결여된, 그러면 진의가 결여됐다 그러면 뭐라고 그래? 비진의라고 하죠. 비진의 표시. 진의 아닌 의사 표시를 뭐라고 그래? 비진의 표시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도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됐다는 말이나 여기 진의 아닌 의사 표시란 말이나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진의 아닌 의사 표시, 즉 비진의 표시라고 할 수 있다. 오엑스, X. 할 수 없다 그래야지. 없다. 그럼 비진의 표시가 아니고 뭐다? 진의 있는 의사 표시니까 진의 아닌 의사 표시라고 할 수 없다 그래야지. 할 수 있다? 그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할 수 없다 그래야지. 그러면 대출 절차상 편의를 위하여 명의를 빌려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뭐라 한다? 대출금 명의 대여죠. 대여. 그러면 그 사람의 의사는요, 채무 부담의 의사, 거기 줄고 채무 부담의 의사, 의사를 뭐라 한다? 진의. 채무 부담의 의사를 뭐라고 그래? 진의. 의사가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 그러면 의사가 있는 걸 뭐라고 한다? 진의죠. 진의라고 할 수 없다. 그럼 비진의죠. 비진의. 오엑스, X죠. 우리가요, 대출 절차상 편의를 위하여 명의를 빌려준 자, 여기까지를 뭐라고 한다? 진의 있는 의사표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한다? 진의 있는 의사표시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이것을 뭐라 한다? 채무 부담의 의사가 있는 것이 아니고 뭐 없는 것이라고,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알겠죠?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그래서 진의 있는 의사표시다 이래야지. 자, 부동산 매매에서 비진의 표시는 상대방이 누구이기만 하면 되죠? 선의, 선의 이기만 하면 된다. 오엑스, X죠. 이러면 유효가 되려면 어때요? 비진의 표시가 유효가 되려면 상대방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선의 플러스 무과실. 왜요?
비진의 표시가 무효가 되려면 상대방은 뭘 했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무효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악의나 과실이 있으면 무효죠. 그러면 유효가 되려면 반대로 상대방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선의 플러스 무과실이 돼야 되죠. 그래서 선의이기만 하면 유효이다. 틀렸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의사표시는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을 경우에만 꼭 이렇게 나와. 알았을 경우에만 아니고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알았을 경우만 아니고 알 수 있었을 경우에도 뭐가 된다? 무효이다. 그래서 틀렸죠. 그래서 뭐라 한다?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렇게 돼 있어. 아시겠죠? 자, 상대방이 표의자의 지인 아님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는 것은 누가 입증한다? 줄거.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 여러분, 무효를 주장하는 자 줄거. 아까 했었는데 우리가 백사 조 할 때 써 거기다가 불공정한 법률행위, 그 다음에 비진의 표시, 그 다음에 허위 표시, 통정의 표시죠. 허위 표시. 이 세 가지의 경우는 누가 증명 책임을 진다? 누가? 무효를 주장하는 자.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 책임을 져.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자, 사용자가 사직의 의사가 없는 근로자, 사직의 의사가 없다잖아요. 사직의 의사 없는 사용자 줄고 이것을 상대방이라고 그래. 상대방. 했어요? 자, 사직의 의사 없는, 이 말은 뭐죠? 여기까지 가로묶고 이것을 비진이라고 그래. 비진이. 사직의 의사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근로자가 누구냐? 표의자. 표의자. 사직의 의사 없는 근로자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사직서를 제출해. 제출, 제출을 말한다. 표시죠. 이것을 말한다. 비진의 표시죠. 그런데 근로자가 사표를 낼 마음이 없는데 사직서를 냈죠. 그런데 그건 뭐 때문이죠? 뭐 때문에? 사용자가 사직서를 제출하게 했잖아요. 알겠죠? 그 말을 뭐한다? 사용자가 지시하고 강요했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사용자는 근로자가 사표를 낼 의사가 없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 모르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이런 경우는 사직의 의사표시는 비진의 표시로서 무효이다. 써 여기다가 사직의 의사표시는 여기다 써 비진의 표시로서 무효이다 이렇게. 그것은 비진의 표시로서 무효가 돼. 왜요? 우리가요, 사표를 낼 마음이 없다고 하는 것을 상대방이 뭘 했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대리권 남용이죠. 우리가 대리권은요, 원칙적으로 대리인은 대리권의 범위 내에서 대리행위를 해야 돼. 그런데 대리인이 대리권 범위 내 중에 범위 내에서 대리행위를 하고 그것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나 제삼자인데 대리인 자신을 위해서 행위를 한다 이 말이죠. 그것을 대리권 남용이라고 얘기를 해. 자, 대리권 남용 박스에, 그 대리권 남용 박스하고 다 써. 대리권 범위 내 플러스 대리권 범위 내 플러스 대리인 자신, 대리인 자신 점 찍고 제삼자. 대리권 범위 내에서 대리인 자신이나 제삼자를 위해서 하는 것을 대리권 남용이라고 그래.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봐. 이제 다시 대리권 남용의 경우에도 백칠 조 일 항 단서 가로 묶어. 백칠 조 일 항 단서 써. 거기다가 비진의 표시 이렇게. 백칠 조 일 항 단서를 비진의 표시라고 그래. 비진의 표시가 유추 적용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봐봐. 대리인이요, 대리권 범위 내에서 대리행위를 해. 그럼 대리권 범위 안에 들어오면 무조건 본인이 책임을 져. 그런데 대리인이요, 그것을 대리행위라고 나서 그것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용을 해. 그래도 대리권 범위 아니니까 본인이 책임을 져. 그런데 상대방이요, 대리인이 대리권을 남용한다고 하는 사실을 뭐랬거나 여기 여기 뭐랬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는 본인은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이런 말이죠. 본인 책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이렇게. 그래서 유추 적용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이것도 우리 시험에 두 번이나 나왔죠. 그 다음에 진의 아닌 의사표시의 무효는 누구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여기 줄 그어봐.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퀄 상대적 무효라고 얘기해. 상대적 무효 했어요? 자, 옆줄 긋고 무효행위 추인 가능 이렇게. 우리가요 백칠 조 비진의 표시하고 백팔 조 통정허위 표시로서 무효인 경우 무효행위 추인을 할 수 있어. 이런 아까 우리 무효행위 추인 안 되는 게 있다고 그랬죠? 백삼 조에 위반되는 경우, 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하면 무효행위 추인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런데 백칠 조 비진의 표시에 해당하여 무효, 백팔 조 통정 허위 표시에 해당하여 무효가 되면은 뭘 할 수 있다? 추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자, 공무원이죠. 줄거. 공무원을 뭐한다? 사인, 사인, 사인이라고 하죠. 사인. 그 다음에 사직의 의사표시. 공무원은 사표를 어디에다 내죠? 국가한테 내죠. 그래서 공법행위라고 얘기해요. 공법행위. 그래서 이것을 뭐란다? 사인의 공법행위라고 그래. 공무원이 사직의 의사를 표시했다. 이퀄 사인의 공법행위죠. 그럼 어떻게 하죠? 이것은요. 봐. 이건, 이건, 이건 의사표시를 하여 그랬죠. 하여, 하여 동그라미 해봐. 하여. 써. 언제나 표시대로 유효하고. 그래서 공무원의 사직서 제출은 언제나 표시대로 유효하고 비진의 표시 적용 X, 비진의 표시가 적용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알겠죠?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적용되지 아니한다. 그래서 이것이 맞죠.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민법 규정이 적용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자, 비진의 표시에 관한 규정은 원칙적으로 봐. 상대방 있는 단독, 있는 동그라미 있는, 있는 단독행위 또 써 거기 계약. 우리 오늘 기본 이론 강의할 때 얘기했죠? 계약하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적용이 된다. 여기는 이의가 없어. 그런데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에 있어서는 학자들 간의 논란에 있다. 논란, 대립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대립 없이 비진의 표시가 적용되는 것은 뭐다? 계약. 그 다음 또 하나 뭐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이렇게 아시겠죠? 단독행위, 계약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뭐냐면 비진의 표시고요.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강의했고요. 어, 다음 주부터는 이제 통정의 표시부터 강의를 할 거니까요. 다음 주는 통정의 표시, 그 다음에 착오, 사기강박, 그 다음에 의사표시 효력 발생 시기, 그 다음에 대리, 대리권, 대리행위, 아마 무권 대리까지. 아, 대리권을 다는 못해도 아마 무권 대리까지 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때 다시 이론을 먼저 공부하고 다시요 특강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